안녕하세요. 노무현재단 이사장 유시민입니다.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5월 23일 노무현 대통령 11주기 추도식은 오전 11시부터 우리 노무현재단 유튜브를 통해서 생중계할 예정이오니 몸은 각자의 생활 현장에 두시고 마음만 모아주시기를 다시 한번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결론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연합 비례, 소위 플랫폼 정당에 범진보 진영이 몰빵을 해야 한다. 최상의 시나리오는 정의당까지 참여해 범진보 진영의 지지자들이 사상 최초로 다 함께 하나의 정당에 몰빵하는 겁니다. 이러면 50%까지도 나와요. 그게 베스트예요. 선거 전략은 단순해야 돼요. 단 하나의 구호로, 단 하나의 번호로, 단 하나의 사표도 없이 이렇게 단순해야 돼요. 문재인 정부는 남은 2년이 전부예요. 다음 기회 같은 건 없어요. 일당이 되는 것보다, 압도적 다수당이 되는 것보다 중요한 개인은 없어요. 제 기준은 그렇습니다.
요즘 문재인을 지킨다 이런 표현이 많이 등장합니다. 저는 그런 말을 들을 때마다 속으로 문재인이 지켜주는 거다. 문재인이 지켜주는 거예요. 문재인의 지지율에 민주당이 미치지 못하고 민주당의 지지율에 시민당과 열린당의 합이 미치지 못합니다. 다들 문재인 지지율을 받아먹는 겁니다. 그것도 다 받아먹지를 못하는 겁니다. 문재인 후보 시절에 뉴스공장에 와서 약속한 게 있어요. 나는 역사가 역행하지 않도록 버팀목 마지막 저지선 역할을 한다고. 새누리당이 시대를 역행하려고 하면 나를 가장 먼저 밟고 지나가야 된다고. 문재인이 가장 외곽선이고 거기가 저지선이에요. 이 진영에 있는 누구도 문재인 바깥으로 나가본 적이 없어요. 선거는 오로지 투표장에 직접 가서 투표한 걸로만. 그래서 간절한 쪽이 이기는 겁니다. 기분이나 그렇단 논리가 선거를 이기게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다가 망한 선거의 역사가 아주 유구합니다. 지난 총선에서 새누리당 압도적 승리 전망 180석. 왜 깨졌어요? 승리 선언을 너무 일찍 한 겁니다. 슈퍼맨이 당선돼도 국회에선 한석입니다. 국회는 의석수가 깡패인 거예요. 배트맨도 안 돼. 그 외에 뭐 있어 또. 원더우먼이랑 기타 등등 많잖아. 다 안 돼. 다 하나하나야 그냥. 의석수가 깡패입니다. 4년 전에 민주당을 따끔하게 혼내주기 위해서 민주당을 사랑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국민의당을 선택한다는 논리를 국민의당이 개발했어요. 그때 호남 민심이 크게 넘어갔어요. 그럴듯하잖아요. 민심은 크게 넘어갔다가 대부분 민주당으로 돌아왔죠. 하지만 의석은 4년 동안 단 한 번도 돌아오지 않았어요. 지지를 철회한다. 의석의 관점에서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지지는 철회할 수 있지만 의석은 철회할 수가 없어요. 선거는 프레임이고 프레임은 싸울 전장을 유리하게 선택하는 거예요. 압도적으로 유리한 전장은 코로나. 거기서 밭을 가세요.
언론과 검찰의 책임은 일단 선거를 이겨놓고 그때 물어야 해요. 뭘로? 압도적 의석수로. 지금 공세를 펼치는 것으로 의석이 올 것 같은데 기분으로는 그렇잖아요. 코로나로 싸우세요. 압도적으로 유리한 전장입니다. 이미 다 이겨놨어. 문재인 대통령이. 거기 가서 싸워라. 거기 가서 밭을 갈아라. 선거는 그렇게 이기는 겁니다. 내가 유리한 전장에 가서 상대를 끌어들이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선거를 이겨놓고 그 다음에 책임을 묻는 겁니다. 밭을 갈아라. 이번에 격전지, 특히 험지 후보들을 가능한 한 많이 소개하려고 한 것은 이유가 있습니다. 선거에서는 바로 그런 지역에서 이겨야 비로소 이기는 겁니다. 그런 곳에서 1%, 2% 차이로 이기는 겁니다. 그런 데서 지면 지는 겁니다. 이번 선거는 어떻게 이겼냐? 아슬아슬하게 압도적으로 승리했어요. 이게 모순되는 표현인데, 그런데 박빙지역, 격전지 이런 데를 아슬아슬하게 다 이기면 압도적으로 이기는 겁니다.
김어준, 그는 보수의 공작정치 대응 전문가다. 이번 총선에서 보수의 공작정치를 막는 가장 효율적인 대응 정책을 펼쳤다. 괴물을 잡기 위해 내가 괴물이 되어야 한다. 정상의 비정상화가 김총수의 선거 전략이다. 그는 수없이 보아왔다. 진보가 어떻게 당하는지. 진보 지지자들이 자고 나면은 가짜뉴스에 당하고 분노하고 눈물 흘리는지. 비정상에 맞서 정상적인 방법으로는 대응이 되지 않는다는 걸 그는 누구보다도 더 잘 알고 있다. 이번 총선 전략에 김어준의 공작은 네 가지 오류를 가지고 있다. 첫째, 모든 범진보의 참여에 의한 진보의 대약진을 이야기하다 상황이 여의치 않게 흘러가자 오직 더불어민주당만을 위한 몰빵으로 심각한 오류에 빠진다. 둘째, 자신에 대한 보수의 공격에 살아남기 위해 김어준은 정봉주를 버리는 선택을 한다. 선택은 자유이나 김어준은 비겁했고 그 선택으로 김어준은 거대 정당을 방패막으로 삼고 보수의 공격을 막아내며 존재감을 확실하게 보여준다. 셋째, 문재인의 지지율을 다 받아먹지 못하는 것은 더불어민주당과 더불어시민당의 최대의 자체 약점이다. 넷째, 소름 끼치는 공작. 김어준과 더불어민주당은 열린민주당의 지지자들이 지역구에서 더불어민주당을 배신하지 못한다는 걸 알고 있다. 과연 시간이 많았고 접전 지역이 많다면 김어준은 과연 이 전략을 펼칠 수 있었을까? 아슬아슬하게 압도적으로. 하지만 나는 그를 여전히 좋아한다. 그는 여전히 훌륭하고 여전히 필요하다. 계속 진보를 위해 활약해 주기를 간절히 바란다. 김어준 화이팅!
범보수가 200석 이상을 가졌던 선거도 있었는데 범진보는 그러면 안 되냐.
네. 음.
그런 희망을 가지면 안 되냐. 저는 범진보 180, 민생당까지 다 합쳐가지고 비례를 받는 경우에 그것이 불가능한 것은 아니다.
음.
비례대표를 다 포함해서 300석 중에서 범진보가 180석을 넘기고 정의당이 180석을 합치면 넘기는 그 경계선에 서게 되는 그런 게 되면 제일 좋지 않나?
음.
희망사항입니다만 예. 너무 민주당 혼자서만 국회를 독식하고 이렇게 가는 것보다는 또 괜찮은 파트너가 있어주는 것도 괜찮겠다. 이렇게 너그러워져서 온 거예요. 이제 비례 후보 문제 가지고는 서로 바깔지 마세요. 그 <laughs> 열린민주당 이제 112잖아요. 112. 1번, 12번 찍는 거고. 그다음에 더불어시민당은 4월 15일이 투표일이니까 1번 찍고 5번 찍는 거죠. 4.15. 1번, 5번 찍는 거예요. 예?
그런 거고 이제 정의당은 지금 4번에 가 있나요? 비례표에. 민생당 다음에 정의당이 가 있죠. 어떤 정의당은 뭐 정상적으로 선거하는 당이니까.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서는 뭐 더불어시민당, 열린민주당, 정의당 가지고 비례표 누구 줄지에 대해서 서로 바깔지 마시라고요.
예, 정의당은 네 번째 칸에 가 있죠. 예.
예, 네 번째 칸에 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냥 정의당 이름 보고 찍으면 되고요. 그러니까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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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갖고 어디 찍는 것이 옳은가라는 주장은 더 이상 하지 마시고요. 나는 이래서 이 당을 찍었다. 거기까지만 말씀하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나는 이래서 111을 했다. 나는 이래서 15를 했다. 나는 이래서 비례를 정의당에 줬다. 그런 얘기만 하시면 되지. 다른 선택을 한 분들에 대해서 그것이 옳다 옳지 않다 이런 논쟁은 이제 필요 없다고 봐요. 저는 예, 역사의 밀물이 들면 진보의 모든 배가 함께 떠오르는 것이 정상이라고 봐요.
네. 아, 그 말 너무 멋있네요.
예.
예.
그리고 민주당이 맏형이잖아요. 사실 좀 나눠줘도 돼요. 저는 그 당시에 민주당이 비례를 아예 내지 말고 그다음에 비례당도 만들지 말고 그냥 밖에서 만들어지면 그냥 그거 포함해서 찍어라 그러고 이렇게 해도 선거가 잘 될 거라고 계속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그때 그 이제 더불어시민당을 만들 때는 코로나19가 막 터진 직후에 위기 상황 때 그렇게 판단을 해서 만든 건데 참여를 한 건데 지금 다 지났어요. 지났고 이제는 더 이상 논쟁할 시간도 없고 예, 각자 예, 큰 배 작은 배 또 임시로 만든 배 원래 있던 배 이런 여러 배들이 있기 때문에 모두 함께 떠오르는 쪽으로 그렇게 가서 진보의 선단, 예, 진보개혁의 선단을 이제 총선 후에 21대 국회에서 꾸리는 쪽으로 그렇게 갔으면 해요.
예.
예.
저희 생방송으로 진행.
유시민, 시대의 지식인, 세상의 등대 같은 길라잡이 유시민. 그는 언제나 한 가지 문제가 있는 곳에, 뭔가 잘못 기울어져 있는 곳에 나선다. 균형을 잡아주고 정의를 알리기 위해. 모두가 공격을 두려워하며 이런저런 이유로 나서지 못할 때 쪽팔리게 살지 않기 위해서 나선다. 결과를 두려워하지 않고 과정의 문제를 지적하기 위해서 어용지식인을 자처하며 수년간 그렇게 방패막이 길라잡이가 되어 주어도 한순간 불리하면 원망하고 공격하는 더불어민주당을 위해서라도.